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임뱅이님 수원 펀더멘탈 브루어리입니다. 사운드 혹시 괜찮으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했고요. 저도 그래서 오늘 열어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시죠? <laughs> 감자튀김이랑 제가 언제나 먹는 요 조이, 펀더멘탈 조이 라거 하나 시켰습니다. 정말 간만에 펀더멘탈 왔죠? 몇 개월 만이지? 새 집으로 이사하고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낮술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냥 저녁이지. 한 점심부터 먹어야 낮술이죠. 제가 여기서 라이브, 제가 여기 제일 최근에 왔을 때 그때도 라이브 했잖아요. 기억나요? 그때도 이제 그때 인스타그램으로 라이브 한창 하던데, 라이브 막 시작할 때 그립네요. 그때는 뭐랄까 좀 달랐는데 지금이랑 <laughs> 많이 왔죠. 아, 치킨도 배달 중에, 아, 부럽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감자튀김 먹는 제가 승자. 네, 감티 맛집입니다. 되게 맛있어요. 심지어 요거 기본 안주 있거든요. <laughs> 요것도 되게 맛있어요. 집에 숨겨놨던 더블 IPA 꺼내서 <laughs> 다들 이렇게 뿌듯. 대한민국의 음주량을 내가 오늘 한 10잔 늘렸다. 아, 시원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또 집에서 할 게 있어서 뭐더라? 할 게 뭐더라? 아무튼 있음. 뭐 편집하고 해야 돼요. 내일 이제 라이브도 준비해야 되고. 요거는 이제 스콜이라고 하는 맥주고요. 그 얘네 세션 IPA인데 이번에 새 배치가 나왔대요. 어제 나왔대, 어제. 그래서 되게 신선하죠. 맥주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신선도가 최고입니다. 아, 익숙한 냄새. 되게 클래식하게 만들었다, 향을. 완전 서부 냄새네. Citrusy, piney. 색깔도 완전 빨갛죠.
세션인데 색깔이 없어.
그러니까 진한 물도 엄청 나온대. 아, 이타님 안녕하세요. 오, 일반적으로 세션 IPA가 가볍고 편하게 먹으려고 만들잖아요. 근데 얘는 어떻게 보면 세션 IPA가 제일 처음 만들어진 가장 큰 이유는 IPA의 강렬함을 원하면서 취하고 싶진 않아. 요게 가장 컸어요. 이 의지가 이어지다 보니까 drinkable한 맥주로 이어지게 된 건데, 얘는 약간 좀 초기의 세션 IPA 같아요. 되게 사람들이 7도짜리 IPA의 flavor와 향은 그대로 원하면서도 취하기는 싫어. 4도로 만들자. 이렇게 내려서 딱 그 느낌? 되게 클래식한 세션 IPA인데, 요즘 세션 IPA라면 사실 자, 그 편의점에서 보이는 개 같은 것도 많잖아. 그냥 세션 IPA라고 적고 홉탄 에일로 만든 애들도 경우 너무 많잖아요. 근데 얘는 좀 flavor가 되게 탄탄하네, 세션 치고는.
너무 좀 가볍고 첫 맥주로 드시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또 만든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요즘 보기 힘든 세션 IPA니까. 그래서 지금 템플릿 이렇게 있는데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Hette, Genie, 그러니까 스타일 말씀드릴게요. 필스너, 스타우트, pale ale, 세션 IPA, double dry hopping 세션 IPA, milk IPA, white imperial stout, English bitter, 청포도 세종, sour ale, 라거, Belgian golden strong ale 이렇게 12개 있고요. 자체 맥주로 그 guest tap으로 그거 Blanche de Brillet라고 하는 wheat beer 있고요.
진짜? 불랑제 있어?
그거 드 할브만 브루어리 거네. 그 드 할브만이면 거기죠. 그 라트랍 아니 뭐냐 그거 최근에 들어온 거 스트라페 헨드릭 브루어리에서 만들어진 거고, 수다 스폰서 아트몬스터의 그 pale ale이랑 에일스미스의 스피드웨이도 있다는 사실.
스트라펜.
킹피드 가드웨이. 이거 딱 마무리로 하기 너무 좋죠.
스트라펜 어디 있어?
아니 이게 낮술이지? 참 여러분들 낮술에 대한 기준이 너무 허술하신 거 아닙니까? 님이 생각하시기에 낮술 기준 어떻게 돼요? 낮술 기준.
낮술?
이게 낮술이라 봐요? 지금 4시 넘었잖아. 5시. 이건 낮술 아니죠.
낮술은 아니야.
낮술이라 하면 한두 시 전, 한두 시 전.
낮술은 1시, 2시 사이.
이거는 그냥 술.
이건 그냥 정상적인 디너 타임.
그냥 술. <laughs> 정상적인 술. 할머니 저녁 시간에 먹는 술. 나 감튀. 이게 일단 감자가 되게 요 웨지 감자거든요.
아니야, 외지가
납작 감자인가? 좀 두툼한 감자예요. 식감이 좀 안에 이제 전 요 감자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겉에 양념이 아무리 돼 있어도 안에 가면 벅벅해. 그래서 잘 안 좋아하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요 honey butter 가루 같은 게 되게 잘 돼 있어요.
그치, 감자지.
그 honey butter chip 같은 느낌? 딱 드는데 요걸로 약간 부족해요. 요걸로는 약간 부족하거든요. 근데 이 부족함을 여기 있는 요 sour mayo 같은 게 딱 맞춰줘요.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갭이라고 해가지고 American Pale Ale이에요. 색이 좀 얘도 어둡네요. 약간 좀 클래식하게 뽑아낸 것 같고요. 자시탭이 워낙 많아서 펀더멘탈 하나만 가도 좋죠. 네, 맞아요. pub crawl이 안 돼요. 여기서 먹으면 취해요. <laughs>
신상이라고 해요.
아, 맞아. 근데 완전 신상은 아니고 사실 나온 지 안 그래도 세 달 됐을걸? 홉 느낌이 막 폭발적이진 않은데 앞서 마신 거에 비하면 훨씬 더 좀 더 트렌디한 홉 조합 같아요. 약간 조금 열대과일통도 확실히 잘 느껴지고 엄청 홉향이 풍성하진 않아도 잘 느껴지네요. 오늘 좀 더 이렇게 큰 잔으로 시켜봤어요. <laughs> 귀엽지? 아, 맛있네. 이거 꽤 쓰다. 쓴맛이 꽤 있다. 요즘은 호박색 IPA를 보면 오히려 신나. 네, 한국의 맥주입니다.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양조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보였으려나? <laughs> 제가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딱 바로 옆에 양조 설비가 있는데 되게 커요. 양조 설비가 국내 brewery들 대부분 작은 걸 생각하면 진짜 커요. 2000리터가 한 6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자주는 못 오더라도 이렇게 홍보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원 로컬 앞광고, 수원 청개구리 앞광고.
얘는 어때? 전 얘도 되게 좋아하거든. 제가 어떤 포인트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메탈릭함.
그래?
갭 있어.
아, 그렇네. 메탈릭은 좀 두 배 날아가요. 아, 이 노을이 되게 맛있거든요. English bitter인데 그 에스테르는 좀 적어요. 에스테르는 적은데 그것 때문에 좀 정환 씨 같은 좀 영국 근본주의자분들은 이게 뭔 English야 이렇게 할 법한 맥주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English의 또 다른 매력은 malty함이라고 생각해요. 그 미국 맥주에는 못 느끼는 그 특유의 고소한 맥아맛 있잖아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요새 날도 추워졌는데 도수 높은 맥주 마시면서 몸 데피는 거 어때요? 아, 너무 좋은데? 아, 컨셉 떠올랐다. 추운 겨울날 밖에서 떨면서 임페리얼 스타우트 먹기.
그러면 몸이 따뜻해질까?
약간 성냥팔이 소녀 컨셉으로. <laughs> 왜? 오들오들 떨면서 임페리얼 스타우트 한 병 똑.
응.
자, 여기 이제 위잉이라는 맥주입니다.
왜 라거가 오나 했더니.
위잉, 왜 이름 위잉일까?
윙.
저 위잉함 떠오르는 거. 그 혁오 노래.
버거.
<laughs> 위잉 위잉.
<laughs>
아, 색깔 진짜 밝다. 너무 이쁘다. 이게 지금 설이 껴가지고 그런데 실제로는 훨씬 투명해요. 보여드릴게요. 제 얼굴 보이세요?
아, 발효 숙성 시 국내산 벌꿀을 첨가했대. 벌소리. 윙. 귀여워.
네, 미인이십니다. 이게 벌꿀을 넣었대요. 벌꿀. 그래가지고 벌 소리 윙 요건가 봐요. 네, 벌꿀. 아, 재밌다. 왜냐하면 보통 일반적인 Belgian Golden Strong Ale 같은 경우는 그 캔디 시럽이라 해가지고 사탕 만들고 남은 그 시럽이 있거든요. 그거를 써요. 근데 그거 대신에 이제 국산 벌꿀을 써서 로컬 점수 부여한 거죠. 아, 제가 맨날 듀벨 보고 소맥 같다고 하는 사람한테 개 화내는데 이거는 진짜 <laughs> 이건 진짜 향 맡은 라거 향이다. 막 향 맡아봐. 진짜 향은 완전 라거 향이다.
어우, 어우, 메탈릭하다, 얘.
아, 이것도 이제 그 펀더멘탈의 공정이 온도를 내릴 수는 있는데 올릴 수는 없어.
음,
그래가지고 Belgian 같은 경우는 온도가 고온에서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만들 때.
음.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마 이번 여름에 만든 것 같은데, Belgian은 그래서 온도를 한 30도 선에서 유지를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그 Belgian 특유의 효모 향이 빵빵빵 터지는데, 그 펀더멘탈 장비 특성상 얘는 온도가 좀 낮게 유지가 됐나 봐요. 얘네는 봉봉도 한 20도 정도에서 숙성을 했다 들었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야하다, 거품. 이거 위에 이게 너무 야하다. 이거 <laughs> 보여요 이거? 그래가지고 그 Belgian 특유의, 아이고, Belgian 특유의 효모취가 거의 죽고 약간 라거처럼 나왔네요. 근데 맛 쪽에서는 그 높은 알코올, 이 8도인가? 도수 어떻게 돼? 8도? 아, 계열받네.
부족하노.
<laughs> 돌아 내가 할게. 아. 스트롱 에일은 탄산감이 나와갖고 도수 높아서 쉽게 취하고 음용성이 좋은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맨날 드시고는 소맥에 비해서 장점이 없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솔직히 이해해요. 당연히 이해하고 취향이니까. 그래도 약간 아쉬움, 그 아쉬움. 이 맛있는 게. <laughs> 얘 같은 경우는 듀벨에 비하면 되게 잔잔한 느낌? 근데 맛 끝에는 이 Belgian strong 특유의 맛이 잘 살아있어요. 꿀 느낌 있냐? 별로 없어요. 근데 당연히 저는 듀벨이 요거보다 몇 수는 위라 생각해요. 근데 듀벨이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마트에서 3,500원에 파니까 많이 무시하는 건데 저는 진짜 좋은 퀄리티 맥주라 생각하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되게 맛있는 맥주라 생각해요. 얘도 듀벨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정말 깔끔하게 발효를 해내서 제가 Belgian에 좋아하는 매력이 조금 부족하긴 해요. 저 같은 경우 Belgian 좋아하는 이유가 그 효모에서 오는 그 특유의 향 때문이잖아요. 얘는 그런 건 좀 부족해도 이 느껴지는 싸한 알코올 booze, 그러면서 부드러워요. 탄산감은 너무 풍성하고 마시기 편해. 좀 취하고 싶은 날 먹기에 좋은 맥주인 것 같아요. 소맥 스트롱 에일 같은 밸런스. 그러니까요. 소맥, 그러면 내가 맨날 소맥 타 먹지. 소맥은 탄산도 좀 죽고 맛도 조금 그 라거 특유의 구수한 맛이 많이 남고 훨씬 깔끔하죠, 이 스트롱 에일 쪽이. 이거 한번 먹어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다.
그럼. 아, 근데 방금 이렇게 네모난 프레임이 나온 게 난 느낌이 있었는데 어때요? 소맥 같다 그런 느낌? <laughs> 알코올 튀어? 그게 맛있는 건데. 원래 이런 Belgian strong ale은 알코올이 튀어 맛있는 거예요. 언제나 얘기하죠. 이런 스타일에서 알코올은 필요악이다. 필요악이다. 매력적인 악역. 얘는 지금 마지막 잔인 스피드웨이 스타우트고요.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진짜 최고의 맥주예요. 최고의 맥주 진짜. 저번에 왔을 때는 그 파이어스톤 워커 와일드 에일 있었고, 올 때마다 하나씩 이런 좀 맥덕맥덕스러운 맥주 하나씩 꼭 있어요. 마무리하게 좋은 맥주. 맛있다. 이 스피드웨이 특유의 날이 서 있는 알코올. 근데 싫지 않은 점 왜일까? 웬만한 booze 튀는 맥주 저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이 스피드웨이 booze는 항상 진짜 뭐랄까 되게 입체적이고 매력적인 악역처럼 다가오는 것 같아요. 싫지 않아. 베르세르크의 그리피스 느낌. 먹어봤어? 에일스미스? 알코올 되게 튀는데 이런 술에서 알코올이 매력적이야.
그러면서 커피향과
전 언제나 이런 느낌은 약간 매력적인 악역같이 필수 악처럼 느껴지는 거. 아, 맛있다. 에일스미스 진짜 가보고 싶다. 샌디에고도 한번 가야 되는데.
그러게.
근데 언제나 샌디에고 똑같다. 샌디에고도 저한테 딱 영국 느낌이에요. 거기 갈 바에 LA 가서 몽키씨 가지. 이렇게 된다니까. 막 400, 500만 원 주고 미국 여행 가는데 밸러스트 포인트 가면 아깝잖아 사실. 근데 가보고 싶어.
마트 가면 널렸는데.
근데 또 만든 지 하루 된 발포가, 그러니까 옛날에 한 4년 전에도 어떤 분, 그 미국 갔다 온 분들은 그런 얘기 했거든요.
마트에서.
현지에서 먹는 스컬피는 한국에서 파는 거랑 다른 맥주다 이런 얘기 했어. 전 그때 그게 뭔데 스노바 이랬는데 지금 생각 맞는 얘기 같아요. 진짜 다를 것 같은데. 아, 먹어보고 싶다. 신선한 스컬피 먹어보고 싶다. 가서 신선한 스톤도 먹고 오히려 스톤에 대한 그런 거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쇄신. 스톤아 내가 오해했구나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요거 마지막 잔하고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 정도 꽤 많이 했네요 생각보다. 그래 지금까지 봐주신 16분, 거의 최대 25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매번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맥덕 임시 대피소 들어와 주셔서, 카페, 네이버 카페입니다. 맥덕 임시 대피소. 저는 줄임말 맥피소로 밀고 싶어요. 맥피소. 맥피소 들어와가지고 그냥 동글이라도 써 좋아요. 그냥 동글 좋으니까 하나 싸주세요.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활성화가 되면 좋겠어요. 노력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내일 봐요.